이 시간 교회에서 목사님의 위임을 축하하며 꽃다발 증정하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목사님과 성도님들 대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가운데 서주십시오. 쭈뼛거리지 말고 사진 잘 나오는 각도에서 잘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꽃다발 전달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바로 분당해 주셔서 답사 인사해 주시고 이어서 승동교회 당회 서기이신 박상철 장로님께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부족한 사람을 이 자리 이 시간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승동교회는 이 땅의 복음의 역사 그리고 대한민국의 역사와 함께하면서 126년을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헌신하신 선교사님들과 또 그리고 선배 목사님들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자기 자신처럼 아끼고 섬겨오신 많은 믿음의 선배 성도님들의 수고로운 헌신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또한 주님의 은혜는 한 사람 부족한 저에게까지 복음으로 찾아와 주셔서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많은 좋은 만남과 은사 목사님들을 통해서 그때그때마다 성장하고 준비되도록 하셨습니다. 그 가운데 교화사랑의 교회 마상구 목사님을 통해서 목회의 본질이 사랑이며 그 사랑은 교회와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야 하는 복의 통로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광현교회 김창근 목사님을 통해서는 목회자의 인격이 곧 영성임을 배우게 하셔서 목회자의 인격이 교회를 섬김에 있어 얼마나 중요한 영향력이 되는지를 배우게 하셨습니다. 또한 분당우리교회 이찬수 목사님을 통해서는 한 영혼을 섬기며 세우기 위해서 목회자가 얼마나 치열한 사랑의 섬김과 수고를 감당해야 하는지를 배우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저를 그렇게 준비시키셔서 우리 승동교회로 부름받게 하셨습니다. 이제 저는 여전히 그 배움의 끈을 놓지 않고 승동교회가 속한 경기노회에 너무도 귀하신 여러 선배 목사님들에게 건강한 목회를 배우고 또 조언을 구하며 섬김의 도를 배워서 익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더욱 아름답게 세워지기 위해서 기도하며 겸손하게 섬겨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승동교회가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우리 교회를 사랑의 수고와 헌신으로 섬겨오신 선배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부족한 저를 승동교회 가족으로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성도님들을 마음을 다해 섬겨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님 주시는 마음으로 사랑하며 섬기겠습니다. 이 시간을 빌어서 바쁘신 중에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 경기노회 여러 선배 목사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동안 함께 주님을 섬겨온 여러 동역자 여러분들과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며 훈련과 섬김의 장을 그렇게 만들어가 주셨던 이전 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사랑하고 존경하는 승동교회 성도님들과 저의 친구들과 선배님들, 그리고 가족들 모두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잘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